안녕하세요. 보호대 3분 리뷰입니다. 오늘은 제품 설명에 앞서 에너스킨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스킨의 sleeve 보호대는 calf sleeve, leg sleeve, knee sleeve, elbow sleeve, wristwrap sleeve 총 5가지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에너스킨은 국내 최초로 미국 FDA 인증을 받은 medical compression wear 브랜드입니다. 일회성 스포츠 테이프에서 벗어나 지속적으로 착용이 가능하며 부상 예방을 위한 protection 기능과 운동 기능 향상을 위한 compression 기능까지 갖춘 하이브리드 compression wear 국내 브랜드입니다. 오늘은 에너스킨 손목보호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손목보호대와 달리 테이핑 손목보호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호대에 테이핑이 더해져 피부에 밀착되어 손목을 아주 잘 잡아주고 착용감 또한 우수한 제품입니다. 뿐만 아니라 손목 움직임을 답답하지 않고 유연하게 도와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는 분들은 손목을 많이 사용하는 운동을 하시는 분들 중에 보호대의 부피나 두께감 때문에 불편해서 가볍고 이질감이 없는 보호대를 찾으셨던 분들과 매번 테이핑 하시는 게 번거로우셨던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또 추천을 드리는 스포츠 종목은 배구, 농구, 볼링, 또 배드민턴, 테니스, 라켓류 운동, 그리고 무거운 기구를 많이 드는 헬스를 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을 드리는 제품입니다. 자, 그럼 에너스킨 손목보호대의 특징과 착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이즈는 free size이며 색상은 블랙, 화이트, 실버 총 3가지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앞서 말한 것과 같이 테이핑 구조로 되어 있고 신축성이 좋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착용 방법은 이 실리콘 부분을 먼저 피부에 밀착되어 주고 자신의 원하는 강도에 맞게 보호대를 돌려준 후 벨크로를 부착해 주시면 끝이 납니다. 이상 제품 설명을 마치고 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1644-0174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